활은 그냥 활이면 돼. 오케이. 활은 그냥 활이면 된답니다. 무기의 극옵은 필요 없고요. 그냥 활이면 되고, 순서니까 명중하고 치피 이견 없죠? MP도 별로 필요 안 한 직업이잖아요. 그죠? 활은 그냥 활이다. 오케이, 다음. 그 다음에 또 확실한 직업이 뭘까요? 전방. 자, 전방은 MP가 더 선제되죠? 이것도 이견 없죠. 이견. 뒤에 게 앞으로 당겨와야 된다. 아닌 것 같아요. MP가 부족하다는 얘기가 엄청 많이 들렸어. 맞죠? 전방도 이게 순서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으로 전제가 overfarming 전제니까 활 전방 귀족들은 딱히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 MP랑 명중이랑 공속이 붙어주면 좋은 거고, 얘네 두 개가 일단 선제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내가 이제 단검인데, 요거 아까 잘 말씀해 주셨는데 TOP님이 말씀해 주셨나? 그러니까 단검이 MP가 겁나 먹는 직업이에요. 그래서 스킬 쓰는 상황이라 그러면 순서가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인데 그냥 공속 원래 명중이 없는 직업이거든. 근데 문제는 치피가 단검이 치명타가 올라가서 좋은데 세팅을 해줘야 되는데 치명타 자체가 overfarming 할 땐 또 안 터지는 게 있어서 요건 좀 애매해. 정답을 내기가 좀 어렵고, 요 네 개 중에서 돌리는 게 맞는 것 같아. 자기 성향에 맞게. 그러니까 내가 overfarming을 한다 그러면 치피는 굳이 필요가 없을 거고, 내가 스킬을 잘 안 쓰고 평타 위주다 그러면 MP가 필요 없을 거고, 난 공속이 만족한다 그러면은 뭐 다른 걸 해줘도 될 것 같고. 그래서 단검은 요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뭐가 또 확실할까? 자, 석궁 얘기해볼까요? 석궁. 자, 석궁도 이게 그냥 국룰 아닙니까? 석궁도 이견 있습니까? 석궁은 원래 공속이 없잖아. 그다음 명중이 있는 직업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될라나? 스킬도 좀 돌리는 애잖아. 석궁이 MP 우선일 것 같다고? 석궁 공속은 무조건이고 overfarming한다. 공속 명중 M, 다수사냥, 공속 M의 치피. 저게 명쾌할 것 같은데? 광역이다. 공속, MP, 치피. overfarming한다 그러면 공속, 명중, MP 이렇게 되겠네. 그죠? 섬멸 일격하면 100% 확률로 치명타 터지긴 하는데 그게 개피한테 박히면 욕이 겁나 말이에요. 자, 우리 핫한 전투봉부터 데리고 옵시다. 자, 전투봉. 자, 전투봉 미안해요. 아까 뭐라 그랬죠? 레벨 올라가면 명중? 치명타? 전투봉 치명타 올라갑니까? 명중 올라갑니까? 치명타 올라가. 그래서 치피가 뒤에 나오는 거지. 그지? 투봉이 그 만약에 메이지 세팅하고 풀 스킬 쓰면은 MP가 아마 조르긴 할 거예요. 유지력이 겁나 올라가. MP가 있으면 있을수록 유지력이 올라가는 직업이고, 그 다음에 공속이 자체적으로 빠른 직업이잖아요. 그죠? 명중 MP 우선순위. 근데 내가 투봉이어도 MP를 먼저 할 것 같아. 뭐 요건 앞뒤로 메이지하고서 재감 터지면 뭐야, 전투봉 자체가 재감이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전투봉 재감에 메이지 재감까지 터지면 MP가 아주 그냥 녹는다고 알고 있거든. 요거는 뭐 선택 1, 2, 3, 뭐 1, 2, 3 이렇게 됐고, 전투봉 끝. 여기까지는 클리어 됐네. 여기까지 이견 없죠? 위에 거 정리 한번 할게요. 중간 정리. 자, 활 공속 명중 치피, 전방 MP 명중 공속. 단검은 이제 스킬 쓰는 세팅이냐 아니냐에 따라 좀 다른데 공속이 조금 뒤로 가고 명중 치피 MP, MP 명중 치피 뭐 이런 식으로 뭐 공속이 땡겨져도 되고, 요거는 약간 4개 중에서 돌리는 느낌. 석궁 광역 세팅이면은 공속 MP 치피, overfarming이면 공속 명중 MP. 원래 석궁은 명중이 있는 직업이니까. 그 다음에 전투봉은 MP all 명중이 1번. 근데 MP가 아마 좀 지배적인 것 같고 대감 때문에 뒤에 3개 이제 돌리는 거. 자, 다음. <laughs> 야, 잠깐만, 이게 이렇게 나오려고 한 게 아닌데 확실한 거를 고르는데 왜 아쉬운 직업들만 남죠? 맨손부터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자, 맨손. 맨손은 원래 명중이 올라가는 직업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공속도 좀 높은 직업이에요. 그러면은 명중, 내가 봤을 때 명중이랑 공속만 따지면은 명중을 먼저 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보호막 생성이냐 MP냐 요 차이인 것 같은데. 근데 아까 저 76액님이 의견 주신 게 뭐였죠? 무조건 명중 가야 된다고? overfarming이 기본이니까.
M의 명중 공속. 근데 보호막 생성은 별로예요. 아, 물론 내가 보호막 생성을 끼고 있어서는 아니에요. 내가 어쩌다가 야 이거 어디, 야 이거 왜 위로 가 있냐 이거. 야 정신 나간, 야 안 보이잖아. 뭐야 이거. 세인트 쓰면 된다고. 아 맞네. 세인트. 잠깐만, 좀 여담인데 세인트 맨손 별로입니까? 보호막을 계속 쓰는 직업이잖아 얘가. 그러니까 보호막 증가율이 있으면 좋은 거예요. 보호막은 탈 것에서 땡기라고. 세인트 쓰면 되고. 세인트 괜찮겠는데? 세인트 해볼까? 저 세인트 맨손 없습니까? 세인트 맨손 괜찮지 않나요? 길보 때 세인트로 돌려주는 중. 그렇지. 이게 파티할 때. 그러니까 이제 맨손의 가장 큰 장점이 파티 보호막이잖아. 근데 파티 보호막도 올려주는 거 아닙니까? 내가 하여튼 내가 저 뭐야, 내가 그곱이라서, 그러니까 내가 그 중에 두 개 유옵이라서는 아니고, 난 MP는 부족하다고 봤거든. 근데 이제 MP는 누가 아까 말씀하셨지? 나중에 이제 탈 거 보유 효과나 그 다음에 컬렉을 박다 보면 개선이 되긴 해요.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서 풀 스킬, 그러니까 공속 스킬하고 보호막 스킬하고 다 쓰면 얘도 MP 무지 먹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실을 다져서 MP를 올리는 건 맞는데 한참 나중 일 아니냐 이거지. 일단 보호막 증가율하고 그러면 공속이 좀, 그럼 이렇게 되겠네. 공속이 먼저고 보호막 생성은 좀 선택이 되겠네. 이렇게 되겠네. 솔플하고 파티가 차이가 있을 것 같다. 자, 그럼 형님들 요 정도 정리하면 되겠죠. MP, 명중, 공속 이렇게. 하여튼 명중하고 공속이 올라가는 직업이다 보니까 요거는 이제 여기서 선택을 하면 될 것 같고. 자, 맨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야, 누가 똥이냐를 대결하는 겁니까 지금? 대검, 지팡이, 검방. 아, 지금 계신 분들이 똥이라는 얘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근데 인정할 건 인정하는 게 요 세 개 직업이 좀 비인기 직업인 건 맞잖아요. 이 중에서 이렇게 따지면 요순 아닙니까? 순서가? 맞지요? 지팡이, MP 모자른 직업 맞지 않습니까? 맞죠? 스킬 돌려야 되니까. 근데 아까 공속도 중요하다고 얘기했어요. 지팡이가 원래 스킬을 돌리는 애잖아. 그죠? 지팡이 형님 있습니까? 아, 예, 달빛 형님. 그러면은 저 MP랑 공속이다. M의 공속 M감. 아, M감. 오, M감까지. 근데 지팡이도 치명타 올라가죠? <laughs> 아, 지팡이는 외출 나갈 때만 쓴다고? 나 요즘 왜 저런 개그가 재밌지? 스킬 의존도가 높아서 치피도 좋긴 하다. 달빛행님아, 내 좀 이해 잘 못했다. 자, 스킬 의존도랑 치피랑 무슨 상관입니까? 나 몰라서. 치피랑 무슨 상관이야? 스킬을 쓰면은 치명타가 더 잘 박혀? 스킬의 확률로 치명타 적용이 돼서, 아, 스킬 쓸 때마다 치명타가 적용되는 게 맞나봐. 치명타가 들어가는 확률이 많기 때문에 치피도 괜찮다. 근데 지팡이 행님아, 그러면은 명중은 필요 없습니까? 원래 걔가 치명타가 올라가죠, 지팡이가. 그럼 명중 필요 없어요? 명중이 더 중요하지 않나요? 아, 근데 지팡이의 컨셉 자체가 overfarming보다는 약간은 동레벨에 주로 사냥한다라고 아까 누가 말씀해 주셨죠? 그러니까 동레벨, 하위레벨에 사냥하는 경우가 더 많다. 지팡이 클래스 자체가. 그러니까 스킬 돌리고 약간 석궁하고 비슷한, 그러니까 광역딜하고 스킬 범위로 팡팡이라. 다른 분들은 명중도 많이 중요하다고 하기는 하는데, 그래서 치피랑 명중이랑 비슷한 것 같다. 자, 그럼 하여튼 이거 요렇게 할게요. MP는 중요하다고 보고 요 세 개 중에서 선택한다.
공속, 치피, 명중 요 정도 하면 마무리 되겠죠? 오케이. 자, 형님들 마저 가자. 자, 검방하고 <laughs> 대검인데, 자, 검방하고 대검입니다, 형님들. 자, 검방 MP가 아까 좀 논란이 있었어요. 그죠? MP가 남아 돈다, 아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어쨌건 공속 명중 넣고 MP랑 뭐 PVP 얘기도 나오고 <laughs> HP 회복 얘기도 나왔어요. 예, 뭐 옵션이 필요하겠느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아까 그 MP에서 스킬을 좀 풀 스킬 돌리는 이 의미가 다른 직업도 마찬가지지 않겠느냐 뭐 이런 의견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검방 자체가 이제 좀 별로다라는 전제가 있어서 하여튼 풀 스킬을 돌려야 좀 사람 구실을 한다라는 소수의 의견이 있었고요. 그래서 하여튼 검방도 요렇게 정리할게요. 이견 있으신 분 없죠? 뭐가 더 앞으로 나와줘야 된다 이런 거 없죠? 뭐 요 정도로 할게요. 검방은 참고적으로 올라가면 방패 방어 확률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저는 검방은 제대로 안 해봤어요. 그래서 명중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이 직업도 약간 나름의 준 over farming 직업이니까 명중은 좀 필요할 것 같고. 자, 대검. 자, 대검 공속 1번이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대검은 명중이 올라가는 직업입니다. 근데 뭐 있습니까 이견? 대검. 그러니까 MP 회복을 올려야 된다든가. 의견 있습니까 대검? <laughs> 저 대검 놀리는 거 아니고요. 대검 유저분 한번 손 한번. 아까 좀 몇 분 계시긴 했는데. 아, 네, 스윗님 어때요? 이 정도 옵션이면 무난합니까? 아, 대검 오픈 때부터 하셨다고요? 무난하긴 한데요. 네. <laughs> 그다지 좋은 점이 없어요. 스킬도 별로고요. 그러니까 대기 만성형이죠. 레벨이 엄청 올라가면 좋다고 합니다. 대검이. 제가 대검 유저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스킬을 개선해야 된다. 굉장히 공감하고요. 제가 대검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죠. 다른 직업에 비해서 좋은 걸 모르겠다. 제가 대검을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대검의 상향을 바라는 사람입니다. 전 대검 할 겁니다. 84인데 아직도 좋은 점을 모르겠어요. 알겠습니다. 옵션은행님 보시셨을 때 이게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다른 거 더 좀 우선적으로 해줘야 될 거. 지금 공속 명중 치피가 1번, 2번, 3번 순이거든요. 어떻게 될까요? 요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선상님? 아, 그게 좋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요렇게 끝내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laughs> 하여튼 대검의 상향을 좀 그리고요. 아, 대검은 나오면 <laughs> 강화 try로 무기상자 바꾸는 건 아닙니다. 제가 대검 해보니까 단검이 좋은 걸 알았어요. 항상 행복은 상대적인 건데 대검 해보고 나서 바로 아, 단검이 진짜 좋은 직업이었구나. 자, 하여튼 알겠습니다. 자, 직업은 요렇게 하겠습니다. 예, 요거 캡처 한번 뜨시고, 요게 대충 이제 그래도 적지 않은 분들, 지금까지 누적 시청자 한 1200분, 동시 시청자 한 200분 정도 의견 주신 건데, 요렇게 맞추면은 크게 뭐 손해보는 거 아니다. 그래서 무기의 극옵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